안녕하세요. Sales men 채널의 세일즈입니다. 자꾸 먹는 것만 올리는 것 같은데 사실 고프로로 영상을 좀 찍긴 찍었는데 지금 업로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것저것 하느라고 그건 못 올리고 있어요. 그리고 지금 이건 핸드폰으로 찍는 거라 금방 업로드 할 수 있어서 또 먹는 걸로 돌아왔습니다. 오늘은 저녁이고요. 사실 저녁으로 다른 좀 메뉴를 먹어볼까 했는데 지금 법인카드 결제가 잘 안 되고 있어요. 법인카드가 큰 마트나 매우 큰 마트나 아니면 호텔에서밖에 결제가 안 돼요. 그래서 오늘 몰에 가서 KFC도 가보고 그 다음에 다른 local 프랜차이즈 좀 큰 업체도 가보고 피자헛도 가봤는데 결제가 안 되더라고요. International 카드 안 된다고 그냥 딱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마트에서 샀습니다. 루루 하이퍼마켓이라고. 영상도 좀 찍으려고 했는데 촬영이 금지돼서 영상을 찍지 못했고요. 방갈로르 중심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고 그다음 새로 오픈한 마트라서 사람도 엄청 많고 뭐 규모도 매우 크더라고요. 다행히 거기서 완제품 요리를 좀 팔아가지고 좀 사왔습니다. 이거는 법인카드 결제가 되더라고요. 뭐 이것저것 많이 산 것 같은데 사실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. 인도 물가가 뭐 아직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우선은 그럼 하나씩 볼까요? 지금 킹피셔 딱 보이시죠? 인도 대표 맥주라고 할 수 있고 저도 상당히 좋아하는데 strong을 샀어요. 예, 제가 뭐 원한 건 아니고 주더라고요. 인도는 음주에 대해서 조금 까다로운 나라예요. 굉장히 많이들 <laughs> 음주를 하는데 음주에 좀 까다롭고 세금이 매우 높아요. 그래서 한국 맥주 하나로 하면 2,600원 정도? 근데 이제 보통 많이 사 먹지 못하니까 좀 독한 술을 좋아해요. 그 local 위스키도 상당히 많은데 몇몇 제품 빼면은 평은 굉장히 안 좋아요. 우선은 저는 <laughs> normal 살려고 했는데 strong 좋아가지고 strong 들고 왔고요. 술 살 수 있는 데가 생각보다 많지 않아서 그냥 주는 거 사와야 돼요. 그래서 맥주 있고, 자, 그 다음에 대망의, 자, 치킨이죠. 예, 대망의 치킨. 인도는 먹는 고기가 한정돼 있다 보니까 보통 치킨 많이 먹죠. 치킨하고 mutton, 이런 염소, 양 이런 거 많이 먹는데, 아, 여기 치킨 팔더라고요. 자, 한번 보시죠. 우선 whole 치킨이고요. 이거 포장 뜯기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, 네, 잘 뜯어볼게요 한번. 예, 잠시만요. 이거 한 손으로 하려니까 뭐가 안 되네. 오, 오, 오. 자, 치킨, 오케이. 자, 보시죠. 치킨은 케랄라 green. 기름 묻었어 손. 이거 어떡해. 잠시만.
그냥 갈게요. 예. <laughs> 편집하기 귀찮아요. 케랄라 green pepper 초록 후추 치킨인데요. 작은 치킨으로 한 마리 그냥 다 샀어요. 이렇게 해서 한 239루피였나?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는 참치 샐러드. 참치 굉장히 좋아해요. 네, 한국에서도 좋아하고. 그리고 이거는 쿠스쿠스 브로콜리 and vegetable 뭐라 돼 있죠. 브로콜리 샐러드라고 돼 있네요. 쿠스쿠스 한 번도 못 먹어봐서 맨날 보기만 하고 얘기만 많이 해서 샐러드 필요할 것 같아서 하나 샀어요. 그리고 이건 후무스. 후무스는 중동에서 많이 먹죠. 이거 병아리콩 갈아가지고 올리브 오일하고 넣은 건데 사실 그냥 먹진 않아요. <laughs> 이렇게 뭐 이렇게 난이나 그런 걸 찍어 먹는데 짜파티나 저는 탄수화물 먹으면 안 돼서 그냥 안 샀어요. 그리고 대망의 세상에나 세상에나 마상에나 김치가 있어요. 마트 샐러드 코너에 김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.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도 않아요. 심지어 이 김치는 한번 제가 먹어보고 말씀드릴게요. 평을. 자, 의외로 그럴싸해요. 생각보다. 냄새도 그럴싸해요. 깜짝 놀란 건 배추를 절이진 않았어요. 우리 보통 배추 김치 만들기 전에 소금에 절여 놓잖아요. 절이진 않았는데 하나도 절인 느낌은 없어요. 근데 생각보다 <laughs> 김치예요. 이상한 중국 김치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겉절이 느낌으로. 네. 가격도 100g에 29루피였나? 상당히 저렴하고. 네. 생각보다 괜찮은데요? <laughs> 다음에 가면 또 사도 될 것 같아요. 갑자기 좀 설렁탕 땡기는데. 자, 그러면 치킨까지만 저희 누님이 이제 맛을 좀 평가해 달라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치킨까지만 한번 평가해 보겠습니다. 예, 전기 오븐에 구운 거고요. 저희 그 돌아가는. 근데 이제 겉에 시즈닝이 케랄라 green pepper래요. 먹어볼게요. 생각보다 고수맛 많이 나고 후추향이 확 나진 않은 것 같은데, 뒷맛에 킥으로 좀 치네요. 매콤함하고 짭짤함. 약간 짠 거 빼면은 건강한 맛이에요. 건강한 맛. 그러면 저는 저녁을 먹고 오늘 하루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걱정되는 건 그럼 룸서비스로 밥을 계속 먹어야 되나, 아니면 <laughs> 개인 돈 주고 밥 먹는, 출장 내내 개인 돈 주고 밥 먹을 수도 없고 그게 좀 걱정되는데 어쨌든 방법은 좀 있겠죠. 그러면 금요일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